저희 집 비둘기가 새끼를 낳았고 그 새끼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새끼 두 마리입니다. 지금 어미들은 밖에 나갔고 새끼 두 마리만 지금 둥지에 있습니다. 제가 이 가까이 오니까 어리둥절한 모양입니다. 아, 이 새끼의 종류는 앵무비둘기입니다. 앵무비둘기. 앵무새처럼 생긴 비둘기라고 해서 앵무비둘기라고 어, 명명이 되었습니다. 에, 상당히 컸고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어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는 어미가 물어, 물어다주는 먹이를 먹고 지금 둥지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에, 비둘기들은 에, 어미가 먹이를 삼켜가지고 죽처럼, 죽처럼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다시 새끼에게 넣어줍니다. 통상 닭이나 이런 기러기나 오리나 이런 애들은 어미가 먹이를 찾아주면은 새끼들이 그냥 쪼아먹는 형식인데, 이 비둘기들은 어미가 삼켰다가 이것을 다시 뱉어서 소화하기 쉽게 이렇게 만들어서 주고 있습니다. 카메라 처음 보는 거지? 네, 한번 볼까? 어, 예, 이쪽 것은 조금 작고, 음, 손이 잘 안 닿는데, 이, 한 해는 좀 작고 하나는 조금 크고, 아마 암수 한 쌍이 아닌가, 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통상 수컷이 조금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수컷, 왼쪽에 있는 것이 암컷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 니들 완전 정지 화면이야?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어? 정지 화면? 얼음? 완전 얼었어? 야, 움직여봐. 그래야지 좀 뭐가 되지. 예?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 네.
어, 무서운 모양이구나. 음, 아마 조금만 크면은 아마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개라든가 깃털이 예, 거의 다 났습니다. 음, 예. 닭장 지붕 밑에다 이렇게 놨는데, 예, 어미들이 예, 잘 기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비둘기 가족 두 마리가 늘었습니다. 비둘기들이 에, 지금 네 마리인데 어미가 네 마리가 집 앞 하늘을 음, 날개를 퍼덕이면서 날아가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이제 이게 두 마리가 합류하면 여섯 마리가 날아다니면 더 멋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닭장 지붕입니다. 지붕 밑입니다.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다음에는 좀 더 크면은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